휴먼다큐 레전드 여행 드라마 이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 걸어서 저 하늘까지. 제1부 바람에 구름 가듯. 라오스여행 36째날 귀신들아 물렀 거라. 후반부.
실로 경이로운 자연 앞에 나는 작을 수밖에 없고 더더욱 거대한 우주공간에서는 초미세먼지 밖에는 될 수 없음에도 가끔은 내가 신이라도 된 것처럼 착각하고 나의 신을 내가 죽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음인데, 세상에 어떤 종말이 온다 해도 신이 나를 버릴 수 없음과 내가 신을 버릴 수 없음은 결국 신을 위해, 나를 위해 함께 공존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주어진 시간, 내가 세상 앞에 최선을 다함이 나의 신에 대한 나의 의무이며 스스로의 믿음으로 실제 세상의 모든 것은 내가 만들고 죽이고 있음이란 것이었다. 그렇게 나의 한계가 신에 의존함이 어쩌면 당연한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신이라는 위대함을 통한 나의 비약만으로 감히 우주의 거대한 섭리의 수능을 평가절하시킨다는 것 또한 돌이킬 수 없는 과오가 아닐 수 없기에 과연 성스러운 대자연의 일원으로 내가 누구인지 어디까지 갈 수 있음인지 또 다시 의문의 의문이 아닐 수가 없음이었다. 그렇게 자연 속에선 누구나 작은 철학자가 될 수 있음인데 지금 나의 혼란 속에는 나름대로의 그런 의문에 순응하며 신을 믿고는 있지만 지금으로선 삶의 자투리 시간 속 남는 게 시간밖에 없는 표현의 어설픈 변명에 불과 턱없이 부족한 내 삶의 불가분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음이었다. 그러나 그럼에도 웃기지도 않게 신이 나를 만들고 내가 신을 만들어 그렇게 언제든지 서로가 서로를 만들고 죽일 수도 있는 불가분의 관계라고 자아위로를 하면서 그저 현실 도피를 위해 애써 떠들어 보는데 문제는 언제부터인가 나의 신은 악마와 천사란 하나이지만 둘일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서 늘 기쁨과 슬픔을 오가며 항시 정반대의 관념 속에서 갈등을 하면서 스스로를 시험대에 올려놓고 갖은 세파에 시달리며 살게 하고 있었는데 내가 알고 있는 우주와 신, 그리고 신이 알고 있는 세상과 나라는 그것들은 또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의문의 꼬리는 마냥 늘어지고만 있었다. 무슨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냐?
고할 것 같은데, 물론 철 지난 다시 또 사춘기라는 40대라도 당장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상상도 할 수 없는 객기뿐인 의문일 수밖에는 없는 것을 무슨 팔자가 늘어졌는지 팔자에 없는 여행을 하면서 덕분에 상상도 못했던 고리타분한 웃음과 눈물, 행복과 불행이 교차하는 현실을 들먹거리며 어쩌면 고통이 있기에 기쁨을 알 수 있었으며 어려움을 겪어야만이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가장 기본적인 세상의 이치를 되새기며 내가 선택한 나의 신이 주는 나의 모든 것은 언제나 겸허히 받아들이고 가슴 깊이 간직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인데, 아마 그것은 신이 내게 주는 선물, 부디 내가 아직 살아있음에 만족하고 그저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감당도 못할 미래를 예측하는 돌팔이보단 잘했든 못했든 겪어본 지난날을 뒤돌아보면서 아무리 별 볼일 없는 지금이 현실이지만 나름 지금에 충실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최소한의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벌써 다 저녁, 이제 오늘 하루의 걸음을 멈추면서 영양가 없는 귀신들과의 논쟁은 이렇게 멍이라고 결론지으며 앞으로 내가 가는 길에 잡귀야 물렀 거라 라고 소리쳐 본다.
멍 여린 가슴 움켜쥔 손 따사로움을 다독거려 전율하며 울먹이는 가슴속 슬픔에게 억지스레 붙잡고 통사정을 했지만 턱을 괴고 또 한 번 생각에 잠기기만 아랑곳 없는 무정한 세월은 이슬에 젖은 낙서를 매만지며 잠시 뒤 돌아서서 빼꼼히 고개 내밀지만 그것마저도 모르는 척 하는지 가슴앓이에 멍이 들은 괜스레 웃음도 그저 신용인 듯 형식적임에 어쩔 수 없고 귀엽게 뻐기는 고작 무례함마저 끝내 웃음 한 소절로만 하소연을 적시고 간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